자, 합동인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 이용하여 이렇게 했대. 이때 에이육 구하재. 이거 다 해도 되는데 잘 봐봐. 잘 봐. 잘 봐봐. 이거 일이지. 에이원이. 에이원 일 맞아? 에이투 잘 봐. 에이투. 에이투는 잘 봐. 이렇게 볼 거야. 선생님은 일 더하기 삼. 일 더하기 삼에 두 배인데 맨 마지막 거 하나 빼면 되지. 이거 삼. 봐봐. 일 더하기 삼, 일 더하기 삼인데 하나 빼면 될 거 아니야. 자, 이게 에이투지. 자, 세 번째 거 볼게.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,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. 두 배. 맞아? 자, 두 배에, 두 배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에다가 빼기 오. 됐어? 이게 세 번째 항이지. 네 번째 항 볼까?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에다가 칠에다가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칠에다가 맞아? 네 번째 항 이거지. 두 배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빼기 칠. 맞아? 맞아? 그럼 일반 볼까? 일반 에이엔. 에이엔 두 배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에다가 일반항 이엔 마이너스 일 여기에 빼기 이엔 마이너스 일. 이거 쌤 뭐라 그랬지? n제곱. 그럼 얘는 이엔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. 못 믿겠지? 넣어봐. 에이원 일 맞니? 에이투 봐 에이투. 그럼 팔 빼기 사 더하기 일 오 맞니? 됐어? 이게 이렇게 구해주는 게 맞다고. 이거 원래 이거 구할 때 원래 뭘 써야 돼? 시그마를 써야 되는데 쌤이 홀수야 뭐라 그랬지? n제곱, 항수제곱. 그거 알기 때문에 이렇게 팍 되는 거라고. 근데 누구는 지금 셌더라고. 맞아. 근데 만약 이거 만약에 십 항까지를 에이 십을 구하자. 그럼 머릿속에 쥐났을 거라고. 이해됐니? 됐어? 자, 그럼 다시 에이 육 구하자. 에이 육. 에이 육이야. 그럼 삼십육이잖아? 얘는 칠십이 될 것이고, 얘는 빼기 십이 더하기 일. 그러니까 얘는 칠십이에다가 빼기 십일, 얼마? 육십일. 답은 사 번이 정답입니다. 됐습니까?